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헤드를 일정하게 약간 이, 삼 도 정도만 닫아 놓고서는 정상적으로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항상 일정하게 이렇게 왼쪽으로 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요게 조금 익숙해지면은 어, 일정한 비거리, 비거리가 점점 더 멀리 나갈 수도 있어요. 익숙해지면은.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장타 치는 비결에 대해서 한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아마추어 분들은 누구나 다 장타를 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방송에서도 장타 치는 비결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그 사람한테 주어진 힘과 스피드 이상은 사실 비거리가 더 이상 나오기 힘듭니다. 근데 그만큼 힘을 다 쓰거나 아니면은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어떤 동작으로 인해서 하게 되면 어, 잘 맞으면 좀 더 멀리 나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실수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성이 더 많이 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어, 한 가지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슬라이스 났을 때와 훅이 났을 때 비거리 차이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십 미터 정도 이상, 이상 차이가 나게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뭔가 방법을 바꾸지 않아도요, 비거리 차이가 한 이십 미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보세요. 자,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났습니다. 지금 칠 번 아이언인데요. 백사십이 미터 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훅이 나게끔 쳐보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훅이 났는데요. 지금은 백칠십 미터 나갔, 백칠십일 미터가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슬라이스 났을 때는 어, 백사십 미터 정도가 나갔고요. 어, 훅이 났을 때는 백칠십 미터 나갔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는 삼십 미터 정도 편차가 생긴 건데요. 어, 물론 이제 슬라이스 났을 때는 채가 열려 맞았기 때문에 공의 힘 전달이 덜 됐죠. 그리고 닫혀 맞았을 때는 힘 전달이 더 많이 됐죠. 그리고 실제로 떨어지게 되면은 런도 더 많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많이 굴러갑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다가 최소 이십 미터 이상은 그냥 똑같은 스윙을 해도 훨씬 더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더 세게 때리지 않아도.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체중 이동을 하고 뭔가 뭐 어깨 턴을 더 하고 스냅을 더 써서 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어, 훅이 나게끔 샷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훅을 아마추어 분들이요, 이 원하시는 게 없다라고 말씀을 하지만 원하시는 게 참 많습니다. 스윙도 좋아야 되고요, 공도 좀 똑바로 가야 되고요, 임팩트 정확해야 되고요, 공도 똑바로 멀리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프로들도 사실 그 방법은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만큼 하기도 힘들고 해봤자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프로들은 대부분 이제 페이드 볼을 선택을 하는데, 어, 우리는 멀리 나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페이드가 아니라 드롭 볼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나는 비거리를 지금보다 이십, 삼십 미터 이상 늘리고 싶다면 정확히 똑바로 치는 공이 아니라 왼쪽으로 일정하게 휘는 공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 그럼 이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공이 왼쪽으로 쉰다고 무조건 막연하게 왼쪽으로 휘면 정확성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 이 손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자, 방법이 있습니다. 나는 스윙을 똑같이 해도요. 어, 이, 어, 나중에 이제 기술볼 칠 때 제가 정확히 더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공이 처음에 날아가야 될 방향은 우리 몸이 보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페이스면은요, 살짝 닫아 놓는데 어느 정도 닫느냐 하면 공이 최종 낙하 지점을 이제 하게 하는 거죠. 페이스면을 맞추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공이 서 있는 자리. 그럼 일단은 요 매트대로 한 상태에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헤드를 약간 닫아 놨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섰어요. 그리고 스윙은 선대로 정상적으로 하는 겁니다. 보고. 자, 그러면은 지금처럼 일정하게 공이 가다가 왼쪽으로 쉴 겁니다. 그리고 비거리는 칠 번 아이언인데도 백육십오, 백칠십 정도 그냥 항상 일정하게 나갈 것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헤드를 일정하게 약간 이, 삼 도 정도만 닫아 놓고서는 정상적으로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항상 일정하게 이렇게 왼쪽으로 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요게 조금 익숙해지면은 어, 일정한 비거리, 비거리가 점점 더 멀리 나갈 수도 있어요. 익숙해지면은. 지금 백칠십삼 미터 나갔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필드에 나가서 어떻게 하냐면 핀을 바로 보고 우리가 쓰는 게 아니라 핀이 있으면 핀보다 그린, 그린 우측을 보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린 우측 끝을 보고 쓰는 것이죠. 훅이 나기 때문에 그 방향을 감안해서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몸은 약간 돌아서고요. 페이스면은 목표 방향에다 맞추는 거예요. 내 몸은 오른쪽으로 돌아서는 거고 페이스면은 목표 방향 핀에다 맞춰놓고요. 그렇죠. 그리고 스윙은 내가 선 방향대로 오른쪽 돌아섰으니까 오른쪽으로 다 스윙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공이 오른쪽으로 스타트하면서도 점진적으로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휘는 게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방향에 대해서도 크게 문제가 되질 않죠. 자, 지금 백칠십팔 미터 나왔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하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휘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페이, 어, 페어웨이 정중앙으로 갔습니다. 비거리도 백칠십오 미터가 나갔고요. 자, 이런 방식으로 다 해서 아이언서부터 우드, 드라이버까지 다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다 한번 해보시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헤드를 많이 닫는 느낌이 날 수도 있고요. 긴 채들 같은 경우는 많이 닫게 되면은 이 각이 애초부터 세워져 있기 때문에 탄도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긴 채는 아주 미세하게 조금만 닫아도 훅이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긴 채들은 조금만 닫아 놓으시고요. 짧은 채들은 좀 더 많이 닫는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어, 공을 똑바로 정확히 친다라는 기준으로다가 접근하지 마시고요. 한번 어, 지금 제가 보여드렸듯이 어, 훅을 내서 비거리를 확보하는 방식으로, 그러면 어, 별다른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실력 가지고만 하더라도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는 충분히 비거리를 더 많이 어, 상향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